이래대중 일심봉청 중생도중 망중보리 대비대원 대성대자 지장보살가후지 요력으로 원화금차 지극정성 천도바른 선망부모 조조비 유대종지 재영숙백 자매질손 열명영가 모셔놓고 강정사 불량에서 부초향주 병부상다 불을 밝혀 오방을 가려보자. 오늘 모신 열명영가 당신의 그 육신은 지수화풍 본래대로 돌아가고 영신만이 남았으니 사랑하는 처자건수 이승에서 못다한 말 구구절절만큼 많은 당신 육신 없어지니 어느 누가 당신 말을 알아들어 주겠는가. 다행히도 열녀효자 두었기에 당신의 하고픈 말 처자에게 전하겠소. 부디 부디 원도 풀고 애친함도 풀으시고 극락왕생 하옵소서. 사랑하는 자식들아, 보고 싶은 내 자식아, 나의 말을 들어봐라. 나의 말을 들어봐라. 슬프고도 슬프도다. 어찌하여 슬프던고. 이 세월이 경고하여 한 세상을 같이 살 줄 태상같이 믿었더니 너희들을 남겨두고 황천길로 홀로 가니 어찌하니 슬플 송가.
사랑하는 내 자식아, 인간 세상 나왔다가 잠시 잠깐 웬 말인고, 구름 같은 우리 인생 인간 세상 무정하네. 인간 세상 모든 일이 일장춘몽 꿈인 것을 어찌 내가 몰랐던가. 어찌 어찌 내 몰랐나. 우리들의 육신은 불 끝에 이슬 같고 바람 앞에 등불 같고 하루살이 같은 목숨 어이하여 내 몰랐나. 깨우쳐서 돌아보니 내 육신이 없는구나. 꿈속 같은 이 세상에 초로 인생 들으고소 인간 칠십불회해라. 옛사람이 일러잔소 영화대로 간다더니 화장장이 웬 말이요. 명당 찾아간다더니 공동묘지 웬 말이요. 꿈이로다 꿈이로다. 세상 일이 꿈이로다. 인간 백년 다 살아도 잠든 날과 병든 날과 걱정 근심 다제하니 단사십을 못 살 인생 아침 낮을 성튼 몸이 저녁 낮을 병이 들어 황천객이 되었으니 옛늙은이 말들으니 저성길이 멀다더니 금일날에 땅에 보니 대문 밖이 저성이요. 저성원문 다다르니 닫으니 무섭기가 측량없다. 정신차려 살펴보니 염라대왕 자계하고 재판관이 문서 잡고 형벌기구 차려놓고 엄수각이 측량없다. 이놈들아 들어봐라. 인간 세상 나가서 무슨 선심하였는고 바른 대로 다 일러라. 시부모와 친부모께 효도하고 형제간에 후에 있고 가분을 세웠으며 배고프니 밥을 주어 아사구제하였는가. 헐벗으니 옷을 주어 구난공덕하였는가. 목마르니 물을 주어 급수공덕하였는가. 병든 사람 약을 주어 활인공덕하였는가. 높은 산에 불땅 지어 중생공덕하였는가. 마음 닦고 선심하여 염불공덕하였는가. 너희의 제목 신중하니 풍도곡에 가두리라. 풍도곡에 가두어서 만신고통받게 되니 애고답다 내 죽겠네. 재경중 가리워서 차례대로 처결한 후 금일 불고 바른 제자 10명 영가 불러들여 하는 말이 너의 자식 천도재 바른 공덕 지장보살 가후지 묘력으로 내 소원을 들어주마. 장수몸이 되려느냐 연화대로 가려느냐 장생불사하려느냐. 선녀 불러 분부하여 극락으로 가게 하니 이 아니 좋을 송가 이 아니 좋을 송가.
의와 세상 사람들아 살았다고 좋아 말고 죽었다고 서름하소. 나도 어제 살았으나 백년이나 살겠더니 운명이 그뿐이니 살아생전 내가 있어 아차 한번 가게 되니 다시 오기 어려운데. 서름이야 서름이야 서름 서름 서름이야. 의와 세상 사람들아 저승길이 길이련가 저승길이 길 같으면 오고 가고 못하는가. 시왕문이 문이련가 시왕문이 문이라면 열고 닫고 내 못올까. 영가 영가 금일영가 모든 애착 풀고 가세. 이팔청춘 가신 영혼 청춘고나 풀고 가세. 부부 두고 가신 영혼 애정고도 풀고 가세. 부모 두고 가신 영혼 불효고도 풀고 가세. 형제 두고 가신 영혼 우애고나 풀고 가세. 형제 두고 가신 영혼 우애고도 풀고 가세. 못다 살고 가신 영혼 여왕고나 풀고 가세. 못다 쓰고 가신 영혼 탐신고나 풀고 가세. 자궁 두고 가신 영혼 주자고도 풀고 가세. 제왕길에 가신 영혼 제왕고나 풀고 가세. 아기 죽은 동작이야 명신고나 풀고 가세.
죽은 몽달기야 대자구도 불고 가세. 처녀 죽은 사절기야 사기고나 불고 가세. 공줄받은 영가시는 공중고나 불고 가세. 시시원정 맺힌 하늘 일시라도 버리시고 극락세계 어서 가세.